안녕하세요. 앙리형 몰디언니의 몰디언니입니다. 고인물들은 이미 다 알고 있지만 원신에 입문한 지 얼마 안 된 원린이들은 뭘 해야 할지 몰라서 못하고 있을 수도 있는 원신 숙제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참고로 낚시 컨텐츠는 보상이 일회성이며 보상을 다 받은 이후엔 현재로서는 주기적으로 해야 할 필요가 없기에 포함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데일리로 할 수 있는 숙제가 뭐가 있는지 먼저 알아볼까요? 데일리 일캐. 유일하게 미호요가 알려주는 숙제입니다. 하루에 육십 원석 플러스 경험치를 얻을 수 있으니 꼭 잊지 말고 매일 해주세요. 추가 팁으로는 모험 핸드북 의뢰에 가시면 일캐 선호 지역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탐사 파견. 각 지역 모험가 길드 캐서린에게 가면 탐사 파견을 보낼 수 있습니다. 지역마다 시간 부스트 받는 캐릭터들은 열다섯 시간, 일반 캐릭터들은 스무 시간을 주기로 탐사 파견을 보낼 수 있으며 식재료, 모라, 광석을 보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레진 태우기. 원신에서 레진은 현금과 같습니다. 거의 모든 육성에 필요한 재화를 레진으로 얻을 수 있기에 계정 육성에 맞춰 레 손실 나지 않게 필요한 재화를 얻으시는데 매일 소모해주세요. 광물 캐기. 오성 무기 하나를 구십 레벨까지 full up하는 데 드는 광물수는 약 구백 개. 정제용 마법 광물 하나 제작하는 데 드는 수정 덩이는 네 개이므로 적어도 삼천육백 개 이상의 수정을 필요로 하네요. 탐사 파견만으로 얻을 수 있는 수정으로는 몇십 주를 모아야 하니 터무니없이 모자른 양입니다. 필요한 모든 캐릭터 무기 육성을 위해서는 꾸준히 파밍을 해두는 것이 중요하며 게임을 진행할수록 더 필요로 하기에 고인물이 되어갈수록 꼭 필요한 숙제입니다. 파밍 루트는 하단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모든 무기 재련 광물은 몬드, 리월, 이나즈마 각 지역 대장장이에게서 얻을 수 있으며 또한 대장장이로부터 하루 세 곳에서 네 곳 광물 위치를 알아낼 수 있으니 아래 루트가 불편하시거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이것만 꾸준히 챙겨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폐지런. 상당한 시간이 소모되기도 하고 시간 사용 대비 효율성이 좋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폐지런으로 얻을 수 있는 성유물 경험치가 상당하고 레진 소모 없이 성유물 레벨을 올릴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기에 좀 더 빨리 육성을 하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합니다. 추가적으로 성유물을 팔아서 모라로 변경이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폐지런 파밍 루트 또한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토벌. 필드에서 성유물을 드랍하는 몹들을 위주로 토벌하러 다니며 다양한 육성 재료와 캐릭터 경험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각종 게임 포털과 인터넷상에 나와 있는 다양한 루트들을 참고하시는 것도 좋고 토벌은 육성 재료를 앞으로 많이 필요로 할 초보분들께 특히 추천드립니다. 토벌 루트는 제가 사용하는 사이트 두 군데 가지고 왔으니 보기 더 편하신 루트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한 츄츄. 이 추 또한 찾아다니는 시간 소모가 상당하여 시간 사용 대비 효율성이 좋지 않아 매일 하시는 걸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이 추당 십팔 경험치를 얻을 수 있고 하루에 두 번 젠이 됩니다. 얼마 안 되지만 하루에 두 번씩 한 달이면 약 천팔십에서 천백십육 경험치 정도의 추가 경험치를 얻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정나비. 농축 레진을 만드는 데 사용합니다. 농축 레진은 말 그대로 레진을 농축시켜 놓은 아이템인데요. 비경이나 지맥을 한 번 돌고 두 배 보상을 받을 수 있어 시간 단축에 있어 아주 효율적입니다. 매일 만드는 만큼 수정나비 파밍도 자연스레 숙제가 되었습니다. 나비 캘 시간은 없고 레손실은 날 것 같은 초조한 상황이 오지 않도록 미리 파밍해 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원신 일일 출석 체크. 미호요 공식 사이트에서 할 수 있는 일일 출석 체크를 하여 데일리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매달 리셋이 되며 경험치책 모라, 심지어 원석까지 받을 수 있으니 꾸준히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간 숙제. 평판. 몬드, 리월, 이나즈마 각 지역마다 있는 지역 평판. 매주 월요일마다 리셋되며 평판 레벨 팔까지는 이것저것 탐험에 필요한 좋은 보상들도 줍니다. 레벨 팔까지의 보상을 다 얻더라도 매주 평판 임무를 통해 모라를 얻을 수 있으니 항상 모자른 모라 수급을 위해서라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주간 보스. 매우 중요합니다. 레진을 소모해서 또는 매주 하는 게 귀찮아서 안 하고 싶은 때가 있는데요. 하지만 주간 보스한테서만 나오는 재료들이 있어 꼭 매주 해주셔야 합니다. 캐릭터 특성을 찍을 때 꼭 필요한 보스 재료 드랍, 단조 무기를 얻을 수 있는 무기 원형 드랍, 검투 악단 성유물 드랍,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상한 꿈의 용매를 랜덤으로 드랍하는데요. 내가 필요한 보스 재료로 변환시킬 때 사용되기에 용매 때문이라도 모든 주간 보스는 매주 잡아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추가로 자신이 아주 고인물이라면 일주일에 필요한 보스 세 명만 잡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우징. 하우징 컨텐츠 또한 보상이 일회성이지만 꾸준히 선교화폐를 수급하여 포롱이에게서 축복의 연고와 정수, 그리고 단기 레진 등을 주간 한정으로 매주 구매가 가능하니 이것 또한 잊지 말고 꾸준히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원린이들을 위한 캐릭 육성에 도움이 될 주기적 숙제들이 뭐가 있는지 알아보았는데요. 제가 놓친 것이 있거나 추가적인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앙리형 몰디언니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몰바!